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두려운 태아입니다. 검정 바탕에 흰색이 두려움이 올라오죠? 그리고 이제 이 탯줄만 끊어지면 난 죽는 거야 하면서 막 긴장한 게 보이죠? 팔다리 긴장시켰어. 막 긴장한 모습 보여요. 되게 아름답지만 두려운 태아. 그래서 태아의 많이 많이 두려움이 큰 아기들이 임신했을 때 이 그림을 보면 두려움 청산이 돼요. 그래서 두려움이 많은 아기가 태어나면 굉장히 짜증도 많고 애가 화를 잘 내는 아기가 되는데 그 두려움 청산을 목적으로 그렸어요. 그리고 우리 마음 공부한 아가들 중에 태아 때 너무 두려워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이런 아기들이 있거든. 태아 때로. 그런 아기들은 이 그림을 자꾸 보면 태아 때 두려움이 올라오면서 자연스럽게 청산되고 인정이 될 거예요. 태아 때 엄마 아빠가 너무 힘들었고 나를 원치 않아서 너무너무 두려웠어요. 죽을까봐 두려웠어 하는 아기들을 치유하기 위한 그림입니다. 두려움의 태아예요.